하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어, 인간론 강의하게 될 어, 서충원 교수입니다. 어, 이번 학기에 여러분들과 어, 또 한 학기 에, 강의를 하게 돼서 감사하고 어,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또 한 학기 조직신학 인간론을 배우게 됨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번 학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나타내시고자 하는 진리의 말씀을 보다 분명하게 깨닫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 성령께서 첫 시간부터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음, 여러분들과 어, 또 이번 학기 조직신학 인간론을 강의하게 되어서 어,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어, 또 페트라 어, 대학교 총장님과 어, 교수님들 어, 또 여러 학우들께 예, 만나서 함께하게 된 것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이제 이번 학기에 우리가 조직신학 음, 이제 과목을 그러니까 지난 학기에 이제 신론에 이어서 이제 인간론을 강의하게 되겠습니다. 조직신학이 모두 이제 일곱 과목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순서로 보통 세 번째 강의 과목인데, 음, 그러니까 인간론은 하나님이 인간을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인간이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이 타락해서 어, 어떻게 하나님이 원래 계획했던 바를 잃어버리게 되는지 하는 어, 하나님의 창조, 인간 창조와 타락을 중심으로 어, 살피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조직신학의 가장 중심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진 구원이라 할 수 있어요. 음, 죄로 인해서 <clears throat> 죽음 아래에 처해 있었던 인간을 하나님이 이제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신 것이, 이 구원의 복음이 <clears throat> 조직신학의 이제 가장 중심에 속하는데, 그 구원에 이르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는 것이 이제 먼저 어 이제 이해가 되어야 이제 구원받아야 할 인간의 곤경을 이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먼저 어 이제 구원에 앞서서 인간을 하나님의 창조와 타락이라는 측면에서 이제 살피게 되는 것이고요. 또 다른 한편 사실 이제 인간론에서 어 이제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 또 타락한 인간을 살핀다는 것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이 지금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성경적인 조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우리가 이번 학기 이제 인간론을 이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인간이 무엇인지를 살펴야 될 텐데, 이거는 인간에 대한 이해이기도 하지만 사실상 인간에 대해서 말한다는 것은 뭐 하나님에 대한 얘기이기도 해요. 하나님을 우리가 아는 것과 인간을 아는 것은 사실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어서 어 이제 인간을 안다는 것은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더 깊이 알 수 있는 어 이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간론도 그런 의미에서 신학이다. 어 그러니까 하나님에 관한 학문 안에 인간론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고 인간을 구속하시는 그 과정 안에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나타내 주시니까 우리가 인간을 이해한다는 것은 뭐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이기도 하죠. 그리고 인간의 창조, 또 타락을 이해하는 것은 인간의 구원이 어떤 것인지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의미를 띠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학의 모든 파트들은 사실상 서로 유기적으로 이제 각 부분 부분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다른 전체를 알아야 그 부분을 알 수 있고, 부분을 알면 또 전체를 알 수 있는 이런 상호 연관성을 이제 가지고 있, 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학기에 공부했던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이제 이해한 것을 바탕을 가지고 인간을 이해하게 된다면 어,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도 더 깊은 이해에 들어갈 수 있게 되고, 또 하나님을 아, 아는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인간이 무엇인지를 어, 더 알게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어, 이제 이번 학기 이제 새로 듣는 분도 있지만 우리가 지난 학기 대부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제 함께 공부했는데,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공부하면서 알았던 그런 것을 통해서 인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또 거기서도 다루게 되었고요. 또 여기서는 인간이 누구신, 누구인지를 알게 되면서 이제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게 된다 생각합니다. 어떻든 우리가 이번에 학기에 인간론을, 인간이란 누구인지를 배우면서 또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알게 되고 하나님 더 사랑하게 되고 어, 이제 우리가 이제까지 하나님과 맺은 관계가 더 온전하게 깊어지는, 우리가 지난 학기에 그 첫 시간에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 단지 하나님에 대해서 지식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앎이라 할 수 있는데, 이번에 인간에 대한 이해도, 인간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인격적으로 알 수 있게 되고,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을 알아가면서 내 자신을 또 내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본래 모습 그대로 정말 진정한 의미의 인간을 이제 그 안에서 발견하고 찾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학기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또 새롭게 그런 하나님에 대한 앎을 비춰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인간론의 이제 첫 번째 과목이 서론, 인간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